오늘은 종려주일 고난주간의 한 주간의 이제 시작이 이제 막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뭐냐면, 나는 참 포도나무인데 나로부터 흘러나오는 영적 공급함을 너희들이 받기를 소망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시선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고정시켜드려야 돼요. 세상에 살다 보면 이런저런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우리 시선이 자꾸 여기로 갑니다. 그런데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냐면, 세상으로 흩어졌던 일들, 죄로 흩어졌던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일하시고 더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주십니다. 그걸 경험하셔야 돼요. 세상에 들려오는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마귀가 예수를 팔 생각을 가룟 유다에게 넣어줬다고 했을 때, 그때 가룟 유다가 했어야 될 이야기가 뭐냐면, 사단아 물러가라. 하나님은 우리가 완벽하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부족합니다. 그런데 열매를 맺게 하기를 원하세요. 어제는 하나밖에 없었는데 일 년이 지나니까 열매가 두 개, 세 개 생겼어요. 그럼 된 거예요. 우리가 의롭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부족한데 그리스도의 보혈이 덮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 인정을 함, 인정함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느니라. 근데 그 의롭다함의 인정은 언제 찾아오냐면 우리 안에 삶의 열매가 하나둘씩 맺혀질 때. 삶의 열매가 맺혀지는 방법은 내 안에 거하라. 예수님과 우리의 마음을 맞추는 시간이 꼭 필요해요. 그러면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탁 들어와서 그 안에 삶의 영향력을 끼치기 시작하면서 내 본성은 시기와 질투와 분노와 답답함과 억울함, 그런데 그 모든 것이 바뀌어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절제와 자비와 충성과 양선, 내가 맺을 수 없는 열매들이 막 하나둘씩 맺혀지는데 이건 주님이 하시지 않고는 할 수가 없다. 주님 살아계시지 않냐? 내 안에 주님이 역사하시지 않냐? 그럼 사단 마귀는 우리를 어쩔지 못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사단 마귀에 흔들리기 시작하면 가지고 있었던 열매들도 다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이번 한 주간 더욱더 주님께 집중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맞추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드리는 겁니다. 우리의 시선을, 세상에 향했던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자꾸 돌려드리면서, 여러분 사복음서 이제 마지막 요한복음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 말씀에 내 시선을 자꾸 맞추고 그 주신 말씀에 내 삶에 적응시키고 계속 그러다 보면 내가 맺고 싶지 않아도 생명의 열매는 맺혀질 수밖에 없어요. 그 열매를 통하여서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쓸모없는 가지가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남겨두고 싶은 가지, 그것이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